네, 안녕하세요. 정의감 100% 열혈 열정 변호사 서재인 역을 맡은 서은수입니다. 저희 정말 최선을 다해서 촬영하고 있는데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기억에 남는 작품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선 이렇게 캐스팅 해주신 감독님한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이 캐릭터 자체가 원작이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원작보다 좀 더 씩씩하고 불굴의 의지가 있는 그런 좀 더 열정적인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저는 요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촬영을 하려고 해요. 전작품이랑 좀 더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원작이랑은 비교는 많이 안 될 수 있도록 더 다른 매력, 밝은 매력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그런 캐릭터로 다가갈 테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